안녕하십니까. 시스컴 출판사에서 한자급수 강의를 맡고 있는 김봉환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우리 그 한자급수 강의 이 급 첫째 강의 시간입니다. 저희가 그 한자급수 이 급 강의를 한 이십육 강 정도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뭐 상황에 따라서 한두 강 정도 늘어날 수도 있고 줄어들 수도 있겠습니다. 이십육 강을 한 강에 삼십 분씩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풀이까지 포함해서요. 어, 그렇기 때문에 좀 그 이 급이 한 이천삼백여 자죠. 이천삼백오십오 자인가요? 이 정도 되는 분량을 문제풀이까지 포함해서 삼십 분씩 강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매우 타이트합니다. 음, 아주 세세한 부분까지 건드릴 수가 없죠. 사실은 뭐 그렇게 할 필요도 없고요. 어, 여러분 이제 공부를 하실 때 제가 이제 그 강의로 들어가기 전에 미리 좀 부탁드릴 말씀은, 어, 그날 삼십 분 강의 한 강을 듣고 삼십 분 정도 복습을 하시면 될 그런 정도의 분량으로 강의를 할 거고, 그런 계획으로 공부를 하시면은 부담이 안 되실 거예요. 사실 뭐, 뭐 철저히 하겠다 이렇게 계획을 세우시고 뭐 이천삼백오십오 자를 전부 막 암기를 하시고 관련된 단어를 전부 암기를 하시면 뭐 그야말로 금상첨화겠습니다만은 사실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럴 필요도 없고요. 어, 시험 합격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시험 합, 시험을 그 합격하는 걸 합격할 수 있는 그런 조건에 도달하는 거를 목표로 삼아가지고 좀 더 효율적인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시 그 공부하기 전에 지켜주셔야 될 거는, 그 약속을 하셔야 될 거는 복습, 삼십 분 복습하는 거, 그거 좀 꼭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세세한 것도 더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만 그거는 강의를 해 나가면서 제가 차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첫째 시간 그 우리 교재 십칠 페이지 육서 이 부분을 보겠습니다. 육서가 직접적인 시험 범위는 아니죠. 그런데 어, 지금 공부하고 계시는 분들도 이 육서에 대해서는 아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 육서가 한자의 그 창제 원리이기도 하면서 그 수많은 한자의 그 분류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자를 배우는 사람이라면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그 기초 상식이죠. 그렇기 때문에 육서를 가볍게 건드리고 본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육서, 아, 우리 교재가 제가 아직 <laughs> 여러분들 공부하실 즈음이면은 교재가 우리 타파 교재가 나왔을 텐데 저희 아직 나오질 않아가지고 저 프린터로 합니다만 좀 이해해 주십시오. 육서 우리 교재 십칠 페이지, 아마 페이지 수는 같을 거예요. 어, 육서.
말 그대로 여섯 가지 글자 창제 원리. 거기 보시면 육서는 후한의 허신이란 사람이 구천삼백여 자의 그 한자를 가지고 구성 원칙을 밝혔다, 이렇게 그 부연 설명이 나오죠. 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육서의 첫 번째는 여러분 잘 아시는 상형 문자. 요게 코끼리 상 이렇게 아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여기서는 모양상자의 의미예요. 요 사람 인변에 코끼리 상 한 거 있죠? 요거하고 같은 의미입니다. 상형 문자. 상형 문자는 뭐 말 그대로 어떤 구체적인 사물의 생김새를 본떠서 글자를 만든 거죠. 중국 은나라 시대 갑골 문자 있지 않습니까? 갑골 문자는 어, 갑골 문자, 그러니까 등, 거북이 등껍질에 그 새겨놓은 그 문자들이 거의 상형 문자입니다. 어, 글자가 맨 처음 만들어지게 됐을 때 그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왜 그 상형 문자가 먼저 나오게 됐는지를 아시게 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음, 이렇게 해, 해 모양을 본떠 가지고 뭐 날일자를 만들었다든지, 달의 모양을 본떠 가지고 뭐 달월자를 만들었다든지, 뭐 이런 게 상형 문자 되겠죠. 두 번째가 지사 문자. 지사 문자란 뭐냐? 지사, 가리킬 지의 일사자죠. 지사 문자라는, 지사 문자는 상형 문자가 좀 구체적인 사물을 표현할 수 있는 문자라면, 어, 좀 문자를 사용하다 보면 이게 표현하고 싶은 외연이 넓어지겠죠. 이게 좀 추상적인 거. 그래서 어, 예를 들자면 어, 윗상자라든지, 윗상자는 그 어떤 지평면이, 지평면 위에 어떤 물체가 있는 걸 표현하다 보니까 이 윗상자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 다음에 아래 하자, 이건 뭐 반대겠죠. 어떤 지평면 아래에 어떤 물건이 있는 걸 표현하다 보니까 나중에 이 글자 아래 하자가 만들어지게 된 겁니다. 그리고 요, 요 두 개를 합쳐가지고 기본 생성의 원리라고 합니다. 글자 창조, 한, 한자 창조의 원리가 돼요. 기본 생성의 원리. 다음에 세 번째가 회의 문자입니다. 그러니까 회자가 모일 회자, 모을 회자, 모일 회자. 그 다음에 뜨드자, 그 다음에 문자. 회의 문자. 회의 문자는 해석을 해보시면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뜻을 모아가지고 이미 만들어진 상형이나 지사 문자를 가지고 뜻을 모아가지고 새로운 문자를 만든 거예요. 예를 들자면 어, 뭐가 있을까요? 어, 밝을 명자. 밝을 명자는 날일자하고 달월자를 합쳐가지고 밝을 명자를 만들었죠. 그러니까 밝다라는 걸 굉장히 표현을 하고 싶은데 어, 없는 상황에서 새로운 밝을 명자를 만들어낸 게 아니고 그 상형 문자인 날일과 달월 글자를 가지고 둘을 합쳐가지고 해가 있는데 달도 있으니까 얼마나 밝겠어요. 그죠? 밝을 명자를 만들어낸 겁니다. 두 번째로는 뭐가 있을까요? 아, 그 계집녀죠. 계집녀인데 여기서는 뭐 딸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아들자를 합쳐가지고 이게 무슨 자죠? 좋을 호자죠. 부모님이 부모님 앞에 그 딸과 아들이 같이 이렇게 모여 있으면 마음이 흡족하시겠죠? 뭐 정확히 그런 처음에 만들어낸 사람이 그런 의도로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이 뜻과 이 뜻을 합쳐가지고 새로운 뜻을 만들어낸 거죠. 이 새로운 새로 만들어진 글자는 기존의 두 글자, 부분이 되는 두 글자하고는 전혀 다른 뜻이 생성이 된 거예요. 네 번째가 형성문자입니다. 모양 형자에다가 소리 성자, 형성문자. 어, 형성문자는 모양과 소리로 합쳐진 문자예요. 그러니까 회의 문자하고 비슷한데 회의 문자가 어, 뜻을, 뜻을 중점적으로 두 글자를 합친 거라면 이거는 어, 두 부분 중에 한 부분은 모양. 그러니까 어, 좀 더 깊이 얘기하자면은 뜻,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부분이 소리. 예를 들자면 뭐가 있을까요? 어, 물을 문자 있죠. 그러니까는 물을 문자는 이게 문 문자에다가 플러스 입구자가 합쳐진 거죠. 문 문자 안에 입구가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는 이 부분 문 문자가 소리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물을 문자는 음가가 문이라는 것을 요 밖에 있는 문 문자에서 추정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묻는 것은 뭘로 물어요? 입으로 묻죠. 그러니까는 이 부분이 이 형에 해당하는 뜻 부분이라 이겁니다. 뜻. 이 부분이 음 부분이고. 어, 한자를 공부하시다 보면은 한자에 좀 익숙해지, 익숙해지시면은 처음 보는 글자인데도 그 훈과 음을 추정하는 능력이 갖춰져요. 그러면서 이제 어휘가 좀 폭발적으로 늘어나죠. 그게 형성 문자를 깨우치면서 그렇게 돼요. 형성 문자에 해당하는 어휘가 또 굉장히 많죠. 한자에서는. 그러니까는 저 기본 생성의 원리에 의해서 상형 문자, 지사 문자가 만들어지고 이 두 문자를 토대로 회의 문자와 형성 문자가 만들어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 기본 생성을 토대로 해가지고 요게 만들어지게 된 겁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교재 그 십칠 페이지에 보시면은 회의하고 형성을 합쳐가지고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결합 생성이라고 되어 있죠. 이게 결합의 원리입니다. 이미 만들어진 상형과 그 지사를 합쳐가지고 결합해가지고 문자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칠판이 좀 좁으니까 이쪽을 좀 지울까요? 어, 필기하실 필요는 없는 거니까 듣고 이해하시면 돼요. 이게 뭐 필기해서 막 암기해야 될 정도로 중요한 건 아니니까. 다섯 번째가 전주문자, 전주문자. 이게 참 중요하죠. 왜 중요하냐? 어, 시험을 내시는 분들이, 출제자들이 선호하는 문자예요. 전주문자라는 것은 이 전자가 구를 전자죠. 주객 전도, 전전 반측 할 때 그 구를 전자예요. 이 주자는 물댈 주자. 어, 뭐 주관식, 어, 주관식이 아니고 물댈 주자. 어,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 한 글자가 있는데 그 글자가 예를 들어서, 음, 즐거울 낙을 봅시다. 이게 즐거울 낙인데 즐겁다 그럴 때는 낙이면서 즐거울 낙, 풍악이라 그럴 때는, 풍류라 그럴 때는 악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좋아한다 그럴 때는 요가 됩니다. 이렇게 한 글자가 음과 뜻이 여러 가지인 경우, 이러니까 출제위원들이 좋아하게 돼요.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뭐, 뭐 즐거울 낙 하면 뭐 군자 삼낙 이런 사자성어 뭐 여러 가지죠. 그 다음에 풍악 할 때는 뭐 풍악을 울려라. 그 다음에 어 우리 뭐 교재 그 십구 페이지 예를 보면은 뭐 음악, 악곡, 군악대 이렇게 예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음악 이렇게 썼는데 그냥 이걸 모를 분은 안 계시겠지만 쉬운 예니까 이것을 어, 나 이 글자 알아. 그래서 음낙 이렇게 읽으면은 어, 무식한 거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 전주 문자는 어설프게 알아가지고는 안 되는 아주 중요한 문자이기 때문에 출제위원들이 내기 좋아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좋아할 요로 쓰였을 때는 이게 뭐 얘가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즐거울 낙이나 풍악보다는 논어에 보면은 인자는 요산하고 지자는 요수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래서 요산요수란 말이 있는데 그 자연을 즐기는 이런 그런 상황을 요산요수라고 하는데 이때는 좋아할 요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낙산 낙수다, 산을 즐거워하고 물을 즐거워한다 이렇게 했다가는 정말 그 제대로 가만히 있었으면 중간이나 갈 걸 나섰다가 괜히 망신당하는 그런 꼴이 됩니다. 그러니까 전주문자는 좀 잘 알아두셔야 돼요. 어, 전주문자 중요하니까 예를 하나 더 들어볼까요? 어, 예를 들어서 이게 그 말씀언변에 이 태자를 쓰면 이게 말씀 설자인 줄 아시죠? 근데 말씀이라 그럴 때는 설이고, 그 다음에 이것도 기뻐하다 그럴 때는 기쁠 열 그럽니다. 그 다음에 요게 유세, 세객, 달래다 그럴 때는 음, 음이 또 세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뭐 말씀 설로 쓰였을 때는 설명, 기쁠 열로 쓰였을 때는 뭐 연락, 연락, 기쁘고 즐겁다 이런 말이죠. 그런데 이 연락을 보시면서 좀 의문을 갖는 분도 계실 거예요. 어? 기쁠 열자, 마음신변에 요 태자 들어간 기쁠 열자 있는데요. 맞아요. 통용되는 거예요. 이게 기쁘다 그럴 때는 이자나 이자나 같은 거예요. 그다음 세 번째, 달랠 새에서는 뭐 세객. 세객이 뭐냐면 옛날에 그, 옛날에 그 중국 춘추 전국 시대에 그 말로써 정치를 외교를 하던 사람이 있어요. 막 여기 가서 뭐 합, 합종 연영사를 펼치는 뭐, 뭐, 뭐 소위 같은 그런 사람, 그런 사람처럼 어, 자기가 말로써 그 자기 정책을 펴고, 펴고 다, 어, 펼치고 다닌 사람, 막 가서 정치적으로 설득시키고 막 이러는 사람, 이런 사람을 세객이라고 하죠. 세객. 그리고 어, 선거 때 유세하죠. 유세. 이때는 논류자, 그 다음에 저 달랠 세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어렵죠. 이걸 유설이라고 읽기가 쉬운데, 설객 유설이라고 읽기가 쉬운데 아닙니다. 이때는 세객, 유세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 이거 좀 잘 기억해 두세요. 나중에 전주문자는 중요하기 때문에 어, 따로 좀 모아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여섯 번째가 가차 문자입니다. 가차 문자. 요 가짜가 거짓 가짜도 되지만 빌릴 가짜도 돼요. 그래서 요 차자 또 빌릴 차자죠. 그래서 빌린 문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외래어가 많이, 그러니까는 그, 그 기존에 있던 말인 외래어들이 많이 생기지 않습니까? 이렇게 문명을 서로 교류하면서 그러면은 그 외래어를 자기네 나라 말로 표현할 그런 문자가 더 필요하겠죠. 어, 이 가짜 문자는 뜻보다는 음 부분에 중점을 맞춰서 중점을 두어서 만들어진 문자입니다. 우리 교재 어, 이십 페이지를 보시면은 거기 가짜 문자 해가지고 읽어보세요. 이미 있는 글자의 뜻에 관계없이 의미나 형태를 빌려다 쓴 문자인데 본래 글자는 그 없이 소리만 존재하는 것을 소리가 같거나 비슷한 글자로 대신 쓰는 거. 그래서 가짜 문자입니다. 어, 예를, 예를 들어보면 그래가지고 특히 외래어의 쓰임에 많이 사용된다고 그렇게 돼 있죠. 어, 그 예수를 한자로 표현했을 때 비슷한 글자, 어, 이게 그 어조사 야자입니다. 그 다음에 소생할 소자 이렇게 써가지고 야소. 그 다음에 어, 아시아, 아시아를 한자로 표현했을 때 어, 버그마자, 가늘새자, 다시 또 버그마자, 그래서 아세아. 이런 건 다, 어, 그, 이 문자 안에 한자가 뜻 글자이긴 합니다만은 이 문자 안에 뜻을 가지고 그 외래어를 표현한 게 아니고 단순히 음가만 Jesus, 야소 이렇게 된 거라고요. 아시아, 아세아. 알겠죠? 또 하나 들어볼까요? 어, 프랑스를 한자로 불란서라고 하지 않습니까? 요거는 시험에도 좀 종종 나오는 편입니다. 그 프랑스를 한자로 썼을 때 그 어떻게 쓰느냐 하는 그런 문제요. 어, 요런 거. 주로 음에 중점을 두고 만든 문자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요 그 전주 문자와 가짜 문자 두 개를 합쳐서 요거는 이미 만들어진 문자를 가지고 운용을 하다 보니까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진 문자다. 그래서 거기 앞에 십칠 페이지에 보시면은 그 운용 문자, 아, 운용 파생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운용의 원리 이렇게 돼 있습니다. 글자를 가지고 운용을 해서 만들다 보니까 필요해서 만들어진 문자다. 그래서 운용의 원리. 이렇게 해서 육서가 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상기를 해보면 첫 번째, 어, 상형 문자, 두 번째 지사 문자. 상형과 지사는 구체적인 사물이나 또 추상적인 것을 모양, 형태로서 표현한 거. 두 번째 결합의 원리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 회의 문자, 형성 문자. 회의는 이미 만들어진 상형이나 지사의 뜻을 합쳐서 만든 거. 형성은 뜻과 소리를 합쳐서 만든 거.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전주 문자. 전주 문자는 한 문자가 있는데 그 문자가 음과 뜻이, 그러니까 다른 뜻일 때는 다른 음을 갖게 되는, 뭐 풍악할 때는 악이고 좋아한다 그럴 때는 요가 되죠. 그 다음에 말씀할 때는 설이고 기뻐하다 그럴 때는 열, 달래다 그럴 때는 새가 되는, 이런 게 전주 문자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가차 문자. 어, 어, 특히 외래어 같은 경우를 어, 한자로 표현하고 싶은데 뜻보다는 음 부분에 중점을 둬서 만든 문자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육서입니다. 어, 육서를 이 정도로 하고요. 부수. 부수머 같은 거는 어, 부수도 시험에 몇 문제 나오긴 하죠. 그런데 이거는 글자를, 그러니까는 본문에 직접 들어가서 글자마다 다루면서 그, 저, 의외의 부수, 그러니까 시험에 나올 만한 부수, 당연한 부수는 안 나오겠죠. 어, 요거 부수가 뭘까? 어, 생각하고 다르네? 이런 부분에서 나오거든요. 그런 부분은 제가 골라서 몇 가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제 말은 이런 부수 부분, 이런 지엽적인 부분에 너무 저 에너지를 쏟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사실 백오십 문제이죠. 이 급이 백오십 문제 중에 어, 합격 커트라인이 어떻게 되나요? 칠십 퍼센트인가요? 백다섯 문제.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니까 백다섯 문제 맞죠? 그러면은 이 백다섯 문제를 맞추면 합격인데, 물론 이 백오십 문제 다 맞추면은 뭐 좋겠지만은 사실 그럴 필요 없잖아요. 어, 백다섯 문제 넘기면 되는 거니까 공부를 그렇게 하면 부담이 없죠. 그러니까 백다섯 문제는 사실 독음, 그 다음에 한자 단어 쓰고 그 음, 음 읽는 거, 그 다음에 한자 써놓고 훈과 음 뜻, 음 쓰는 거, 그 다음에 훈과 음 써놓고 한자 쓰는 거, 요 세 부분이 벌써 합치면 백 문제가 넘죠. 그러니까는 그 양이 많고 중요한 기본적인 부분부터 마스터해 놓으면 거의 합격선에 도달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지엽적인 거는 어, 시간에 따라서 공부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부수, 뭐 장음, 뭐 약자 이런 지엽적인 부분에는 너무 신경을 쓰지 마세요. 그렇다고 강의를 안 하느냐? 아니에요. 강의를 해요. 어, 본문을 하다가 중요한 필요한 부분만 찍어서 강의를 합니다.
부스는 됐고, 그 저는 온라인 강의는 저번에 시스컴 출판사 저번 강의하고 이번이 두 번째인데, 온라인 강의는 경력이 많지 않습니다만 이 오프라인 강의를 특히 좀 어린 아이들을 하다 보면 어린 아이들 의욕이 막 넘치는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을 막 그 선생님 제가 부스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외워왔어요 해가지고 막 자랑을 하고 그러죠. 그러면 저는 잘했다고 하지만 어른분들이라면 사실 그렇게 할 필요 없죠. 제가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말할 텐데 어린아이니까 너무 잘했다 하고 넘어가지만, 예를 들어서 우리 그냥 책받침 하면은 될 거를 갖다가 이 책받침이 원래는 이게 뭐 저도 잘 모릅니다만은 어린아이가 말해줘서 알았어요. 무슨 쉬엄쉬엄 걸어갈 착이래요. 뭐 그렇게까지 부스를 알 필요 없다 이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은 본문 우리 교재 삼십 페이지 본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좀 감기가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약간 거북하시죠? 이해를 해주세요. 우리 교재 삼십 페이지 이 급, 이 급 배정 한자가 이천삼백오십오 자입니다. 이천삼백오십오 자인데, 어, 미리 좀 알아보신 분들이라면, 어, 이게 좀 안 나오네요. 미리 좀 알아보신 분들이라면 이 이천삼백오십오 자가 그 시험 범위, 그 뭐 한자를 읽기, 쓰기 뭐 여러 종류인데 문제가 여러, 여러 패턴으로 나오는데 이천삼백오십오 자가 그 모든 패턴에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이천삼백오십오 자 중에 예를 들어서 이 급에는 성명자, 지명자가 뒤에 보면은 요게 한 삼백오십 자 정도 나오죠. 그 다음에 이 급, 이 급 전용 한자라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 이천삼백오십오 자가 삼 급부터 팔 급까지에다가 플러스 이 급 전용 한자 플러스 이 급에 해당하는 성명자, 지명자 삼백오십 자를 합쳐가지고 이천삼백오십오 자예요. 그러니까는, 어, 삼 급 한자가, 삼 급 한자가 삼 급에서 팔 급까지 한자죠. 정확히 말하면. 요게 삼 급 공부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천팔백십칠 자인가 그래요. 그 다음에 이 급 전용 한자가 백팔십팔 자인가 그렇습니다. 그러면 요걸 합치니까 이천삼백오십오 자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부분 중에서 요 두 부분은 쓰기로는 안 나와요. 읽기로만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이 하위급수인 이 급 아래급수인 삼 급부터 팔 급까지 한자가 쓰기로 나올 수 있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그 부분을 잘 유념해서 이 급 전용 한자라든지 성명자, 지명자를 아, 쓰는 것까지 마스터해야 되겠다 이렇게 공부하실 필요는 굳이 없다 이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본문 삼십 페이지 첫 번째 옳을 가자. 옳을 가자 이런 건 쉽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웬만하면은 중요한 단어가 있거나 그러지 않은 이상은 다루지 않습니다. 어, 중요한 단어는 없지만 거기서는 뭘 좀 지울까요? 가결, 부결이란 말이 있죠. 가결이란 말 아시죠? 그러니까는 어떤 안건이 올라왔는데 어, 옳다라고 결정을 해주는 거예요. 가결. 요거 반대가 부결이에요. 그러니까 반의어에서 나올 수 있는 부분이죠. 가결, 부결 아시면 되겠고. 그, 그리고 거기 훈 해갖고 옳을 돼 있고 음 해가지고 가 돼 있고 이렇게 삼각형이 역삼각형하고 삼각형 이렇게 돼 있죠. 요게 장음 표시예요. 발음이 길게 나는 거. 그러니까는 장음, 장음이 이 급 같은 경우는 한 열 문제 나오나요? 이 장음 부분이 사실은 가르치기도 그렇고 공부하는데도 그렇고 어, 무슨 필요가 있을까 이렇게 느, 느껴지면서 제일 공부하기도 재미가 없고 가르치기도 애매한 부분이죠. 장음 부분만 가지고 따로 막 이게 시간이 좀 필요 없으면서도 시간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제가 <laughs> 개인적으로는 이런 문제를 왜 내나 싶기도 하지만은 뭐 사실 뭐 이유가 있겠죠. 그러니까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렇게 글자 글자마다 장음인 글자와 단음인 글자 표시가 돼 있어요. 단음일 땐 표시가 안 돼 있고 장음만 표시돼 있으니까는 표시 안 된 부분이 단음이죠. 그리고 가끔 가다 보면은 이렇게 돼 있고 괄호 쳐진 부분이 있어요. 요거는 어떤 뜻에서는 장음이고 어떤 뜻에서는 단음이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그걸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글자 글자마다 어, 돼 있으니까는 뒤에 장음 부분 단어들을 따로 모아놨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랑 참고해서 보시면서 나올 때마다 어, 장음인 단어가 이거구나 하고 체크만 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시험 보기 전날이라든지 전전날이라든지 기출문제에서 장음 부분을 가지고 따로 그냥 답인 거 몇 개를 암기하고 하시면 그게 또 도움이 돼요. 그거는 나중에 또 막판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하겠습니다. 두 번째가 더할 가짜. 더할 가짜. 거기서는 가감을 보시죠. 가감. 어, 가감, 가감은 이게 단어가 중요하다기보다도 이게 둘이 서로 반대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좀 알아두세요. 우리 그 사칙연산을 한자성어로 얘기하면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갖다 가감승제라고 하죠. 어, 주산학원 다녀보신 분이라면 아실 거예요. 그 다음에 어, 거기는 안 나왔습니다만은 어떤 단체 같은데 가입을 한다 그럴 때 가입이라고 이렇게 쓰는데요. 가입 반대 이거 좀 알아두세요. 요게 출제된 적이 있거든요. 탈퇴.
탈퇴. 그 다음에 음, 가열이란 단어가 오겠죠. 가열. 열을 더한다, 열을 가한다. 가열. 가열 반대. 이것도 이 부분은 그 반의어를 많이 좀 다루네요. 냉각. 냉각이 어려워요. 특히 냉자는 떠오를 수가 있는데 각자가 여기 물리칠, 물리칠 각자라고 하는데 이거 냉각을 쓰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좀 항시 문제는 의외인 부분, 일반적인 상식으로 유추가 어려운 부분에서 나오기 쉬워요. 그래서 각자가 어려운 겁니다. 가열 반대가 냉각. 어, 육서를 하다 보니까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음, 아름다울 가에서는 설명해야 될 사자성어도 있고 하니까는 어, 일 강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복습 열심히 하세요.